의열단의 이름으로 적의 밀정을 척살한다. 2016년 개봉돼 큰 관심을 모았던 영화 밀정의 한 대목이죠. 항일 무장독립운동단체 의열단의 투쟁을 다뤘는데요. 독립 가능성이 없다고 다수가 포기할 때 목숨 바쳐 맞서던 애국투사들의 이야기입니다. 정의의 일을 맹렬히 실행한다는 뜻의 의열단. 3.1운동 뒤 1919년 11월 중국에서 결성된 의열단 100주년을 맞아 그 피맺힌 절규의 활동상을 최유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화는 독립군을 탄압하던 악질 일제경찰 간부를 척살하는 의열단원의 투쟁을 묘사합니다. 의열단원의 투쟁을 단순히 미화하는 영화 속 허구가 아닙니다. 이곳은 서울 지하철 종각역입니다. 일제시대 일본 총독부 경찰의 심장부라 할 종로경찰서 자리인데요. 1923년 1월 의열단원 김상옥 의사가 이곳에 폭탄을 던져 경찰서에 피해를 줍니다. 김 의사는 폭탄 의거 뒤 무려 10일간 도피하며 일경과 대치하다 끝내 자결로 생을 마감합니다. 이를 기념하는 작은 기념비석이 세워져 있습니다. 거사를 치른 뒤 자결하는 의열단원은 또 있습니다. 경성부 황금정 이정목 195. 지금은 을지로 하나은행 본점이 들어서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1926년 의열단원 나석주 의사가 폭탄을 던진 동양척식 주식회사 예터입니다. 이를 기념해 보시는 것처럼 나의사 동상을 세웠습니다. 동양척식회사는 일제가 조선 농토를 빼앗아 농민을 착취하던 대표적인 침략기관인데요. 이에 항거해 기관원들을 척살한 나의사는 일본 경찰에 대항하다 권총으로 자결 순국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작은 표지석이 나의사의 투쟁 행적을 알려줍니다.
1919년 11월 만주 길림성에서 결성된 의열단원의 가열찬 투쟁은 수도 서울에서 김상옥 의사, 나석주 의사로만 그치지 않습니다. 상해에서 일본 육군대장 암살을 시도한 김익상 의사, 부산경찰서에서 하시모토 서장을 척살한 박재혁 의사, 밀양경찰서에 폭탄을 투척한 최수봉 의사까지 각지에서 투쟁을 펼칩니다. 사전 발각돼 실패한 거사계획까지 합하면 더욱 많습니다. 일제의 극렬한 체포작전에도 불구하고 맹렬한 투쟁이 끊이지 않던 이유는 무엇일까? 단장 김원봉의 요청으로 1923년 독립지사 신채호 선생이 쓴 조선혁명선언. 그 속에 의열단의 강렬한 투쟁 정신과 목표가 잘 묻어납니다. 암살, 파괴, 폭동으로서 강도 일본의 통치를 타도한다. 의열단은 이를 실천할 대상으로 조선총독부와 동양척식 주식회사 등 일제 침략기관의 5곳을 5파괴로 정합니다. 또 조선총독과 일본군 순회, 밀정 등 7부류를 칠가사의 암살 대상으로 꼽았습니다.
우리 독립운동사에 나타나는 의열투쟁은 반드시 공격 대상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침략 책임자에 대한 공격. 그러니까 일본 천황부터 조선 총독, 관동군 사령관 또는 상해를 침략한 상해 주둔군 사령관, 이처럼 침략 책임자에 대한 공격. 둘째는 침략 기관, 그러니까 총독부라든지 또는 동양척식 주식회사라든지 식산은행이라든지 일본의 통치기관에 대한 공격이다. 그래서 단 한 번도 민간인들을 공격한 일이 없다. 국민들 전체가 기가 죽어 있을 때 소수의 인력을 투입해서 일본에 타격을 주면서 국제적으로 한국 문제를 인식시키게 하고 국민들에게 의기를 일으키도록 하는 그런 투쟁 방법이었다.
수도 창립 때 10명에서 1923년에는 약 100명 정도, 150명 정도로까지 늘어났고요. 일부 기록에는 300명이었다고 하는 기록도 보이긴 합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반향이 컸고, 그 다음에 세계 여론에 대해서도 거사가 일어나서 보도가 될 때마다, 크든 작든 보도가 될 때마다 중국, 일본, 그 외에 다른 프랑스라든지 미국 같은 나라에도 약간씩이나마 보도가 되거나 아니면은 그쪽에 외교기관을 통해서 본국에 보고가 되고 하면서, 한국인들이 정말로 끈질기게 자기 희생 무릅쓰면서 이렇게 독립운동을 하는구나 라고 하는 걸 알게끔 했고.
목숨 걸고 각지에서 투쟁한 의열단원들은 대부분 건국훈장을 받습니다. 하지만 정작 의열단을 만들어 단장으로 활동한 약산 김원봉은 받지 못했습니다. 남한에서 악질 친일파에게 받은 고문과 암살 위협을 피해 북으로 넘어간 게 이유입니다. 김원봉은 뼛속까지 공산주의자다. 좌파 독버섯이 정통성을 갉아먹는다. 반민특위로 국론이 분열됐다는 시대착오적 역사인식으로 물의를 일으킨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가 김원봉 서훈과 관련해 한 말입니다. 김원봉과 의열단의 독립운동 성과는 이렇듯 이념 논쟁의 덫에 걸린 상태입니다. 의열단은 단순히 해외에서 무장투쟁을 한 것이 아니라 국내로 진입을 했다. 국내 진입을 한다는 것은 목숨을 건다는 것이다. 조선의열단이 나중에 조선의용군이 되고 조선의용대가 되면서 해방까지 이어졌다. 일제가 가장 두려워했던 조직이 조선의열단이다. 올해가 3.1운동, 임시정부 100주년이기도 하지만 11월 10일이면 조선의열단 창립 100주년이 된다. 기념사업회 차원의 행사가 아니라 국가 행사로 진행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광복 70주년을 맞아 약산 김원봉 선생에게 마음속으로나마 최고급의 독립유공자 훈장을 달아드리고 술 한잔을 바치고 싶다. 문재인 대통령이 2015년 새정치민주연합 대표 시절 자신의 SNS에 남긴 글입니다. 하지만 대통령 당선 2년, 의열단 창단 100주년을 맞은 지금도 실천된 내용은 없습니다. 국가보훈처는 지난해 독립유공자 선정 기준을 개정했지만 김원봉은 빠졌습니다. 독립투사들의 가려진 활약상을 드러내 우리 독립운동사를 풍성하게 가꾸는 일. 의열단을 비롯해 독립투사들의 목숨 바친 투쟁 덕에 되찾은 조국에서 자유를 누리는 우리의 의무입니다. 단비뉴스 최유진입니다.